어, 진관. 뭐 얘하고 막 다 찾던데? 이게 해야 되는 너 스님하고.
그, 그 강제 수용소에서라는 책이 있어요. 유대인의 학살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유대인을 학살하는데 집단 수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먹이는 식사거리가 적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사람을 솎아내야 돼요. 하지만이 기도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참 좋, 좋죠? 예, 얘기 없어요? 아, 날이 이게 우리 마음이거든요. 날씨 우리 마음이라고요. 장마가 시작인데 날씨 비왔다가 또 겨울 같으면서도 개었다가 이게 우리 나, 우리 마음 똑같아요. 알 수 없는 이 날씨, 마음 그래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 어, 이 자리 빌어서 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에 그, 어, 유월 십팔 일 날, 어, 우리 송광사 다녀왔는데 거기 다녀온 사람들 우리 신도님들 왜 나를 안 데려갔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 나를 안 데려가냐고. 안 데려가신, 안 데려간 이유가 있습니다. 에, 그날 제가 백사십 명 다녀왔는데 그 백사십 명 선발된 인원은 사월 초팔일 날 수고하셨다고 하, 해서 우리 신행단체에 가입된 봉사들을 위해서 모시고 다녀왔어요. 전체를 다 모시고 가면 참 좋겠으나 신행단체 분이 사월 초팔 엄청 고생하셨거든요. 그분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길상사에서 다 전, 뭐야, 버스비부터 전체 부담해서 모시고 다녀왔습니다. 이 세상에 공짜가 하나도 없어요. 감사 인사로 다녀왔으니까 못 가신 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왜 나를 빼놓고 갔는가. 그렇게 혜택 받으시려면은 봉사단체에 가입하십시오.
그러면은 같이 공유가 돼요. 봉사하지 않으면서 혜택 받으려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길상사에 지금 많은 봉사자들이 활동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날 이 길상사에 오신 분들이 편안하게 참배하고 기도하고 공양하시고 그런 곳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들이 그런 혜택을 누리시려면은 봉사단체에 가입하셔서 같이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예. 우리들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듯이 에, 내일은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은 오늘입니다. 우리 삶이 이 순간이 아름다워야지만이 내일도 아름답고 했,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오늘 후회 없이 사십시오. 어, 그야말로 빗소리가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목소리고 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이 아름다운 여름의 여름꽃이 되십시오. 그리고 우아하게 멋지게 사십시오. 우리는 언제 어느 때 갈지 모릅니다. 생사일편 무은기, 사야일편 무은멸입니다. 아셨죠? 모두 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덧붙여서 공지사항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길상사에서 많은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 경전반, 인문반, 요가반, 어, 사경반, 그리고 어, 참깨 명상, 이런 다양한 프로가 지금 길상사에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다음 주 토요일 날은 마가스님께서 특별히 에, 영화 상영을 합니다. 마가스님의 불효자는 웁니다. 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참깨 명상을 하고요. 다섯 시부터 콘서트를 합니다. 그리고 마가스님이 아예 밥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저녁까지 공연한대요. 음, 비가 온다면은 설법전에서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다섯 시부터 마가스님의 그 콘서트 다양한 분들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 명상 콘서트를 하니까 많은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내일부터네요. 내일부터는 이제, 어, 백중 칠칠제를 모십니다. 어, 같이 많이 동참해 주시고, 또 칠월 이십일일은 혜민스님 법회를 합니다. 혜민스님 초청 법회. 원래 한, 어, 사 시에 하기로 했다가 백중제 때문에 오후 한 시 합니다. 오후 한 시 하니까 많은 분들 오셔서 동참하셔서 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모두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해주신 주지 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맑고 향기롭게 근본도량 길상사 합창단의 음성 공양이 있겠습니다. 곡명은 청산은 나를 보고입니다. 합창이 끝나면 음성 공양을 해주신 합창단과 지휘자 및 피아노 반주자에게 격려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네. 세월은 나를 보고 덧없다 하지 않고 우주는 나를 보고 덧없다 하지 않네. 번뇌도 벗어놓고 욕심도 벗어놓고 강같이 구름같이 말없이 가라네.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있습니다. 저녁, 저녁 공양도 제공하오니 많은 동참 바랍니다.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백중 삼재를 마치고 오후 한 시 설법전에서 혜민스님 초청 일요법회가 봉행됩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이상 공지사항이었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사홍서원을 하겠습니다. 산행하는 끝으로 맑고 향기롭게 근본도량 길상사 음력 유월 초하루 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닌데 일 층인 것 같은데?
저, 저런 조그만 집은 옛날에 있던 거인가 봐요.
You kidding me? 당신 때문에 이 아름다운 소리가
아,